누가복음 2장 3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 따뜻하고 부드러운 얼굴과 단호하고 엄격한 두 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한 개인이 믿음을 가지느냐 가지지 않느냐에 따라 그의 구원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에는 중립지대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은 협상할 사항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시므온의 예언처럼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 안에 있는가 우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지난 날들의 경험과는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밖으로 버림받은 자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인생들이 반드시 가져야 하는 믿음의 주인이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우리의 믿음의 주가 되시고 또 온전케 하시는 분이 되어 주심으로 우리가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이 믿음을 지키면 삶에서 자주 넘어지지만 그로 인하여 패하지 않고 결국은 흥하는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에는 믿음의 선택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섬길 자를 선택해야 하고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서야 할 자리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 믿음 안에서 확정되고 확증되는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 우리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 선 지혜로운 선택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